오늘은 모처럼 사진 여행을 하기 위해 서울에 있는 부암동에 왔습니다. 여기가 요즘에 서촌, 북촌만큼이나 뜨고 있는 동네라고 해서 와봤는데, 와, 동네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예쁜 빌라들, 그리고 예쁜 카페들, 그리고 핫한 음식점들도 많아서 사진 찍을 맛이 날 것 같고, 일단 제가 챙긴 카메라는 요거 캐논 R 바디의 24-105 렌즈입니다. 요걸로 일단 사진을 찍어보려고 하는데 날씨가 너무 더워요. 그래서 커피를 한 잔 한 다음에 해가 좀 지면은 그때부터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알아본 카페가 있어서 그쪽으로 가보려고요. 아, 근데 동네 진짜 예쁘다. 아, 여기 이사 와야겠는데? 클럽 에스프레소. 나보다 한 살 더 빨리 태어났네? 근데 여기 그 클럽 블렌드가 아메리카노 같은 거예요?
네, 그냥 원두랑
그거 주세요.
아이스로 드릴까요?
네. 그럼 아메리카노가 따로 없는 거예요?
네, 아메리카노 원두 선택하시면.
2층도 있네. 아, 1층이 더 시원하네. 이 철로 된 컵으로 마시면 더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너무 시원하다. 와, 자, 이제 본격적으로 사진을 찍어보려고 하는데, 와, 부암동 진짜 너무 예쁘네요. 둘러볼수록 좋은 곳들이 너무 많아요. 하루에 좀 일찍 오시면은 카페 한 군데만 가기보다는 조금 여러 군데를 돌면서 다니기 좋을 것 같고, 되게 예쁜 카페가 진짜 많고 디저트, 커피를 볶는 곳도 많아서 좀 카페 커피에 대한 자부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사진을 제대로 한번 찍어 보려고요. 잘 나오려나? 좀 흐려요, 날씨가. 요런 풀 느낌도 너무 좋네요. 나만 좋은가? 너무 예쁜데? 아, 꽃사진 잘 안 찍는데 한번 찍어보고. <laughs> 소마 커피? 2008년에 생겼네. 여기는 되게 오래된 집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갔던 커피집도 저보다 한 살 많은 90년도에 태어난 커피집이었고.
그리고 요즘에 확실히 러닝이 대세라고 느껴지는 게 이런 러닝 용품만 파는 샵이 많더라고요. 저는 러닝은 하지 않지만 요즘에 또 덥고 해서 이런 의류를 좀 입고 싶긴 해요. 여기 되게 멋있다. 부암동이 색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레드, 옐로우, 약간 요런 계열이 많아서 사진이 좀 쨍하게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예쁘다. 이런 건 진짜 서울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만 봤는데 요런 것도 있네요. 너무 덥습니다. 와, 이건 맷돌인가? 되게 오랜만에 보네. 여기 뭐 하는 곳이지? 돌멩이가 많고 식물도 많고, 근데 운영 같은 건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코끼리다. <laughs> 태국 같네. 미국이나 LA 같은 도시 그런 데서는 언덕 위에 있는 집들이 비싸거든요. 여기 부암동도 약간 그런 느낌이 듭니다. 와, 여기 오실 분들은 무조건 운동화 필수. 약간 좀 이런 집들 약간 분해가 나네요. 여기도 약간 green, yellow, red, 약간 요 조합이 너무 예쁜데요? 의도하신 건가? 이렇게 사진을 찍으러 다니면 올라오는 길이랑 내려가는 길의 모습이 약간 다르거든요. 그래서 올라가면서 찍고 또 내려가면서 새로운 모습이 보이니까 그런 것들도 재밌는 것 같아요. 땀이 지금 엄청 흐르는데 오랜만에 또 사진을 이렇게 찍으러 나와서 또 행복한 마음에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사진 잘 나와야 될 텐데 약간 빛이 좀 흐려서 오늘 사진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네요. 여기 근데 사람도 없고 너무 좋다. 그리고 여기는 파말이라고 여기 부암동에서 되게 유명한 와인집 같거든요. 샌드위치랑 내추럴 와인 파는 곳인데 낮술하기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나중에 친구들이랑 와야겠어요. 오, 분위기 너무 좋다. 어우. 여기는 레이지 버거클럽이라고 햄버거집인데 분위기도 여기도 되게 좋아 보이네요. 부암동 자체가 내부 인테리어 신경 많이 쓰는 것 같고 특히 저런 조명들 되게 예쁘지 않나요? 이 간판도 너무 예쁘고, 아, 좋은데? 조금 더 걷다 보면은 여기 부암동 돈가스도 맛집이라고 하고, 맛집이 되게 많네요. 여기 특히 여기 계열사, 여기가 부암동에서 가장 유명한 치킨집이라고 해요. 여기가 본점이고 생활의 달인도 나오셨네요. 여기가 웨이팅이 길다고 하는데 오늘 평일이라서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정보들이 부암동 사시는 유튜버분한테 추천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여기 묘한 빵집, 여기도 자주 가신다고 하네요. 지금 윤동주 시인의 언덕을 가고 있고, 오늘 하필이면 이렇게 미디가 긴 바지를 입어서 걷기가 불편해 죽겠어요. 와, 바지는 땀 때문에 다리에 다 달라붙고, 와, 이 매미 소리 장난 아닌데요? 얼마 만에 매미 소리를 들어보는지. 아, 여긴 시원하다. 오, 나도 울고 싶다. 아, 밤에 보면 이렇게 보이는 건가? 오, 저기 남산타워 있어요. 어우, 너무 멋있는데? 아, 밤까지 있어야 되나? 제가 또 수원 출신이라 이런 행궁길이 익숙하거든요. 여기도 서울 성곽이기 때문에 이런 게 있네요. 아, 나밖에 없네. 이런 날씨에 돌아다니는 게 제정신은 아니죠. 걷다 보니까 화장실이 있는데 이런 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반려견 대기소래요. 여기다가 목줄을 묶어놓고 주인은 저렇게 화장실 다녀오는 건가 봐요. 너무 귀여운데요? 와, 저는 이런 한옥을 보면은 왜 이렇게 예쁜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지붕의 느낌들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결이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어우, 너무 예쁜데요? 어우, 시원해. 지금 땀이 너무 많이 나서 여기 도서관으로 피신 왔어요. 여기가 천국이네요. 일단 부암동 한 바퀴 돌아본 소감은 되게 매력이 있어요. 매력 있는 동네고 날씨가 좋을 때 한 번 더 와보고 싶습니다. 음식도 좀 먹고 그리고 카페 이런 데 한번 두 개씩 한번 가보고 싶네요. 물 마시는 데도 있고 너무 좋은데? 여름에는 무엇보다 물이 최고예요. 아씨, 구겼네. 오늘 하늘을 보니까 일몰, 약간 골든타임, 골든 아워 그런 거는 기대를 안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몰 질 때 사진 찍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조금 아쉽습니다.
와, 이거 솔방울 진짜 오랜만에 보네. 제가 미국에 갔을 때, 아, 내 선글라스. 미국에 갔을 때 솔방울이 거의 제 머리통만한 게 있더라고요. 그때 이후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와, 이 도시에서 살다 보니까 이런 게 좀 귀해요. 와, 여기 지붕 완전 예쁜데요? 여기 뭐 하는 곳이지? 저 멀리 롯데타워도 보이고, 아, 이 지붕에 햇빛 비치면 너무 색깔 예쁠 것 같은데 진짜 예쁘네. 남산타워와 롯데타워를 한 번에 볼 수 있는 곳. 죽이네. 아, 여기가 인왕산이구나. 여기가 이제 윤동주 문학관이라고 문을 닫은 것 같네. 제가 이따가 운동을 가려고 해서 시간이 여기서 밥을 먹고 가면 딱일 것 같아요. 밥을 먹고 해가 더 지는 걸 본 다음에 야경 불빛 같은 걸 좀 찍고 그렇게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또 야경이 되게 예쁠 것 같거든요. 일몰이 없으니까 야경이라도 찍어보겠습니다. 오, 맛있는데? 와, 이거 겁나 크네. 그릇에 다 담기지가 않아요. 약간 튀어나와 있어.
서울이 덜 춥네.
와, 돈가스 먹고 나오니까 밤이 됐네요. 이렇게 부암동 투어를 마쳤고 사진을 좀 많이 찍은 것 같아요. 집에 가서 좀 보정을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부암동 한 바퀴를 돌았는데 부암동 자체가 굉장히 굉장히 매력 있는 동네는 확실해요. 사진 찍을 곳도 많고 마을 규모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하루면은 아니야, 한 2시간 정도면 마을 전체를 돌아볼 수 있고, 아까도 말했듯이 카페, 맛집이 많기 때문에 데이트 코스로 좋을 것 같고 사진 찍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포인트들이 많은데 제가 보는 포인트와 여러분이 보는 포인트가 조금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각자마다 추구하는 사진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 스타일에 맞게 재밌게 사진 찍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제가 사용한 카메라는 캐논 EOS R 바디의 24-105 렌즈입니다. 이 셋업은 제가 여행 때마다 챙겨 다니는 조합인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렌즈기도 해요. 24-105는 정말 여행용, 데일리용으로 가장 많이 쓰고 있거든요. 얘랑 다닌 여행지가 아마 한 수십 개는 될 거예요. 그만큼 제가 좋아하는 렌즈고 24-70에 비해서 무게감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래서 데일리 렌즈, 여행 렌즈로 추천드리고 있고 70mm부터 105mm까지 여기까지 당겨진다는 자체가 굉장히 큰 메리트예요. 물론 조리개 값이 4까지밖에 안 열리기 때문에 어두운 곳에선 조금 취약하긴 하지만 여행은 저는 아웃 포커싱보다는 pan focusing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4보다 더 여는 일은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렌즈로 오늘 부암동을 찍어봤습니다. 그럼 사진 좋아하시는 분들도 여기 한 번씩 오셔서 사진 생활 재밌게 즐겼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서울 내에 사진 스팟, 재밌는 스팟이 있다면 좀 공유 좀 해주세요. 이제 이런 데 좀 많이 다녀봐야겠어요. 마지막으로 오늘 찍은 사진들은 뒤편에 남겨둘게요. 감사합니다. 와, 옷이랑 카메라 스트랩까지 다 젖었네. 아.